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하셔서 예루살렘 근교에 있는 집에 머무르시다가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시기 위하여 아침에 이제 머무르시는 집을 떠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아마 예수님이 시장하셨던 것 같아요. 무화과를 찾았는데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으니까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녁 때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이 말씀에 해당되는 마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때가 아직 아니라서, 때가 아니라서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거예요. 정말 의아한 사건이지 않습니까? 더구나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머무르신 이유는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머물고 계셨던 거예요. 온 인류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셨고, 이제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주시기로 결단하셔서 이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께서 아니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이 말씀을 마태복음도 기록하고 있고 마가복음도 기록하고 있어요. 너무나도 중요한 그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에 마태복음에도 기록하고 있고 마가복음에도 기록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아니 때가 아니라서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이 나무를 에게 이렇게 심하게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을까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귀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열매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응답하죠. 지금은 여유가 없어서 못합니다. 지금은 열매 맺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내가 선을 베풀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내가 전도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내가 아직 열매 맺을 때가 못 됩니다. 이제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겠죠. 그러나 지금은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죠. 그렇게 표현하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에게 지금이 열매 맺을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내 사업장에서 이렇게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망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망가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지요. 이렇게 생각하지요. 그러나 지금이야말로 열매 맺을 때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이야말로 열매 맺을 때라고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교회 공동체가 지금이야말로 지금 열매 맺어야 된다라고 교회 공동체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전도의 열매를 맺을 때요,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를 맺을 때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할 때입니다. 언제? 지금입니다. 지금 열매를 맺지 못하면 영원토록 열매 맺지 못한다는 것이죠. 교회가 지금 열매 맺지 못하면 영원토록 열매 맺지 못하는 교회, 죽은 교회가 되는 것이요. 지금이야말로 열매 맺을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런저런 상황을 볼 때 지금은 열매 맺을 때가 아닌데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한 말씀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기적의 하나님이시죠. 기적의 하나님을 믿으시죠. 기적의 하나님이시죠. 기적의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기적을 행하실 것을 정말 믿는 것입니다. 믿는다라고 그렇게 순간적으로 착각하지 않고 정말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도 창조자의 능력 역사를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시오 고백하시고 노래하시는 것입니다. 노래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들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매일 노래하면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사랑도 되고요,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정말 노래한다는 것은, 매일 노래한다는 것은 그 노래하는 것 내용을 믿으니까 노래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사실이 너무나도 친근하게 느껴지니까 노래하는 것 아니겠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뭐 하는 것입니까? 기적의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오늘도 역사하시죠. 기적의 하나님께서 행하시죠. 제가 어저께 중부지방의 목사님들과 함께 저 서천에 있는 아펜, 아펜젤러 선교사님 기념관에 갔다 왔어요. 거기 바로 옆에 또 성경 전래 어? 박물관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김지용 목사님, 김바울 목사님 이렇게 수고하셔서 운전해 주셔서 갔다 오셨는데요. 거기서 제가 계속해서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막 계속 어? 그렇게 하고 기도하니까 이 목사님들이 다 대화의 내용이 기적의 하나님이야. 아, 나는 그냥 나는 나는 다 친하니까 그 사람 그분들 생각 안 하고 그냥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오늘도 기적을 행하시지요. 오늘도 어, 우리 장로님 치유하시지요. 어, 배정환 성도 치유하시죠. 성도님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면서 기적의 하나님을 부르고 노래했어요. 계속 노래했어요. 그랬더니 대화의 내용들이 목사님들이 다 기적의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가, 어, 이런 일이고 또 어, 기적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 아니야? 계속 그러더라고. 아, 내가 꼭 그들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냥 기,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 믿는다는 것은요, 계속해서 노래하는 거예요. 마음에 절절히 있는 자만이 노래하죠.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을 우리는요 무엇인가 표현하게 돼요. 그게 노래 아니겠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 믿고 구하는 것을 다 받으라. 믿고 기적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뭐 하세요? 노래하시고요. 믿고 선포하시고요. 하나님, 기적의 역사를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세요. 이 고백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랑은 표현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랑은 내가 표현해야 되고 표현을 받을 수 있는 관계가 돼야 되잖아요. 예. 사랑은 표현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세요. 기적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예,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요, 산을 들어 던져지라고, 산이 던져지라고 했어요. 저는 이 말씀을요 한 이 년을 믿은 거예요. 하나님, 산을 들어 바닷속에 쳐 넣어주세요. 내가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살 수가 없기 때문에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정말로 믿었어요. 하나님, 산을 들어 바닷속에 쳐 넣어주세요. 이 본문 말씀에서 제가 받은 말씀이에요. 믿고 구하면 산이 어? 산이 바닷속에 던져지는 것을 너가 체험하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기적이 날 것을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정말 믿었어요. 내 앞에 있는 태산과 같은 문제가 문제를 하나님께서 들어서 바닷속에 넣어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쳐 넣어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쳐 넣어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해야 속이 좀 시원해지더라고. 그래서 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 앞에 있는 태산과 같은 산을 들어 바닷속에 쳐 넣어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좀 쳐 넣어주세요. 한 이 년을 기도했어요. 이 년. 하나님께서 정말 태산과 같은 문제를 들어서 바닷속에 쳐 넣어주시더라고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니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창조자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우리들의 삶에 창조자의 역사하심이 필요해요. 여기 기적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나는 나의 삶에 너무 기적이 필요해요. 우리 교회가 정말로 기적의 역사하심이 필요해요. 오늘 우리들의 우리들의 삶에 상식적인 일들, 일들이 있습니다. 상식적인 일들이 있어요. 예, 상식적으로 돌아가는 일들이 있죠. 예, 그것도 우리 삶에 어, 중요한 것들이요, 삶을 형성시키는 것이죠. 그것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에 꼭 있어야만 됩니다. 오늘 하나님 기적의 역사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하나님을 믿고 기적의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기적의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적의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선포하고 선포하고 나갈 때 우리의 삶에 바로 나는 지금이야말로 열매 맺을 수 없는 때입니다라고 생각하는 삶에 바로 열매 맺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 머릿속에서 이 생각을 빼버리십시다. 지금은 열매 맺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이렇게 쪼그라질 수밖에 없는 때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엉망으로 어, 되어질 수밖에 없는 때입니다. 이 생각을 내려놓고 지금이야말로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할 때입니다. 기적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할 때입니다. 내 앞에 있는 이 태산 같은 문제를 들어 바닷속에 쳐 넣어주시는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그래서 어저께 우리 교회 버스를 타고 서천을 갔다 왔는데 피곤한지도 몰랐어요. 아니, 집에 도착하니까 피곤하더라고. 집에 도착해서 제가 목요일 날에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 날인데 말씀을 이제 목요일 날 해야 될 걸 하려고 했더니 아, 도저히 안 되겠어. 아무리 집중하려고 해도 집중이 안 돼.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집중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일찍 자고 금요일 날 새벽 예배 드린 다음에 그때 열심히 하자 생각하고 어저께 일찍 잤어요. 하여튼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버스 타고 갈 때는 피곤한지도 몰랐어요. 왜냐? 계속 기적의 하나님 노래하니까. 기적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기적의 하나님께서 치료하시죠. 기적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 치료해 주시죠. 그러니까 대화의 내용이 다 기적의 하나님 한 거 다 간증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창조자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우리의 삶의 기적을 베푸십니다. 창조자의 능력 역사를 행하십니다. 행복하지 않은 인생의 행복의 인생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